이걸
우리 타라 죽어요. 내가 갈게.
안 죽어.
내가 갈게. 기다려. 원래 개피.
휴톤.
아, 진짜.
아, 어디 갔다는 거지?
아프다. 어? 물었다. 여기 다이무스 물었어요.
피닉스한테 갇히는 중.
와, 잠깐만, 나 진짜 죽겠는데? 나이스.
아,
이제 그만 항복해!
어.
아.
<laughs> 씨. 간다이, 간다이. 들어가요.
어, 나한테만 다.
와.
한 번만.
아.
진짜 별의별 게 다 샀다.
악마의 사람 들고 오는 거 봐.
와. 와. 그만큼 분위기가 안 살아. 엄마? 으아!
아, 배 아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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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와, 죽을 뻔했다.
아, 저 불쌍해.
아, 배고파.
어?
하단.
아, 도와줘요.
에밀리 살려, 에밀리! 어? 에밀리 오른쪽.
아, 도와줘요. 아, 씨발.
이거 까마귀 빨리면.
엄마?
나이스.
피헬자.
확인.
면목 없습니다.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면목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복하였사옵니다.
칼이 더러워져.
반복하였사옵니다.
귀찮게 됐다.
반복하였사옵니다.
귀찮게 됐다.
나 이러려고 태어난 게 아닌데 진짜.
흩어져라. 좋은 기회를 주지. 저기야. 방해꾼 소용없어. 저기야. 갈라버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흩어져라. 저기야. 소용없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항해도 소용없다. 그럼 도망쳐봐.
어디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흩어져라. 바이바이. 약하나. 흩어져라.
더러운 손 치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